아, 안녕하세요, 핸담입니다. 저도 이번 이사 준비로 한 세 달 정도를 손품이랑 발품을 찾았던 것 같아요. 제가 부동산 투자를 하면서 <laughs> 얻은 지식들로 이제 실거주 찾는 데 적용을 하니까 생각보다 어, 되게 간단하고 저렴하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이 있구나라는 걸 깨달았고, 아마 이번에 이사하시는 분들한테 실거주 찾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건 여러분들이 원하는 가격이 얼마인지 정확하게 세팅을 하는 게 중요해요. 예를 들어서 나는 보증금 오천에 월세 오십 정도가 감당이 가능하다라고 여러분들이 세팅을 하는 거예요. 여기서 전세자금 대출이나 아니면은 뭐 주택담보대출을 받는 분들은 대출까지 감안을 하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나는 만약에 월세 오천에 오십으로 들어가고 싶은데 전세자금 대출을 팔십 퍼센트 받을 수 있다라고 한다면 보증금 이억짜리 매물도 팔십 퍼센트를 대출을 받게 되면 사천만 원만 필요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하죠. 어떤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떻게 하냐. 어, 여러분들이 원하는 지역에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소장님한테 대출 상담사를 연결을 해달라고 해요. 그러면 소장님께서 뭐 신한, 하나은행, 여러 가지 은행 대출 상담사분들 전화번호를 주실 거예요. 그러면 대출 상담사분들이 어떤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가르쳐 주시거든요. 대출도 진짜 많아요. 신혼부부 전용, 중소기업, 청년 또는 일반 전세자금 대출도 허그에서 해주는지 서울보증에서 해주는지 여러 기관이 있기 때문에 대출 퍼센테이지라든지 아니 이율이 은행마다 너무너무 달라서 여러분들이 은행 여러 군데 전화를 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선 가격 세팅이 끝났다라는 가정하에 네이버 부동산을 켜주시면 돼요. 네이버 부동산을 켜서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지역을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위에 탭이 있어요. 나는 아파트 오피스텔만 고려를 한다 라면 여기서 찾으시면 되고, 아니면 나는 빌라 주택도 원한다 라고 하면은 아파트 오피스텔 찾아보고 없으면 빌라 주택, 그 다음에 원룸 투룸으로 넘겨가시면 돼요. 우선 아파트 오피스텔부터 한번 찾아볼게요. 예를 들어서 나는 마포구에서 월세로 가격대 만약에 내가 오천만 원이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팔십 퍼센트 대출을 만약에 받을 수 있으면 그래도 보증금 이억까지 가능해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게 집주인분들은, 어, 삼억으로 내놨다가 이억으로도 이렇게 조절을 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예를 들어서 삼억에 삼십으로 내놨는데 여러분들이 보증금 이억으로 맞춰달라고 한다면 일억, 일억을 낮출 때마다 월세가 한 삼십에서 사십만 원 정도 올라가요. 그러면 삼억에 삼십이었는데 보증금을 조정을 한다면 뭐 이억에 오십이나 이억에 뭐 육십이나 칠십까지 이렇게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이거는 지역마다 이렇게 조정하는 금액은 조금 다르지만, 그래서 여러분들은 보증금을 내가 가지고 있는 돈이 오천만 원이다. 근데 나는 대출을 받을 의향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냥 뭐 넉넉 잡아서 사억으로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삼억으로 이렇게 보증금 세팅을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월세는 그냥 오십만 원으로 세팅을 하고, 그다음에 나는 이십 평대 이상만 찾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십 평대에서 삼십 평대 이렇게 해주셔도 되고, 이렇게 면적 세팅도 해주시면 돼요. 우선 이건 조건 삭제하고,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십 년 이내 아파트 또는 십오 년 이내 아파트 이렇게 여러분들이 세팅해 주시면 돼요. 근데, 어, 오천에 오십이면 이런 거는 우선은 조건 삭제하는 게 좋겠죠. 우선 여러 가지 아파트를 보는 게 중요하니까 오피스텔이나, 그리고 뭐 세대수는 백 세대, 삼백 세대 이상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상세 매물 검색에 들어가서 뭐 층수도 가능하고 방 욕실수, 방향 또는 뭐 융자금 또는 기타 옵션까지 있는데, 어, 우리가 이런 매물까지 찾으려면 거의 매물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우선은 오픈 마인드로 월세 보증금만 세팅을 하고 한번 찾아볼게요. 여기서 이렇게 이런 것들은 밑에 월 단위가 없는 것들은 그냥 단지만 나타낸 거고, 이런 거는 삼백에 삼십칠. 나는 여기서 아파트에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오피스텔은 제외해 주셔야겠죠. 그렇게 되면 여기 래미안 공덕 오 차 삼억에 오십이 있습니다. 이게 보면은 이십사 평 삼억에 오십. 근데 너무 싸죠? 이런 것도 이유가 있어요. 단기 임대, 칠 개월 단기 임대다. 그래, 삼억에 오십 말이 안 되지. <laughs> 단기 임대다. 한화 테크노빌 주상복합 일억 천에 오십 이런 것들도 있고, 경기도 김포 쪽으로 가게 된다면 이렇게 햇빛 이십삼 단지 주공 이억에 사십 이렇게 해서 이제 내가 원하는 가격대에 맞는 아파트를 찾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찾으면 아마 투자할 때 배웠던 갭 메우기라는 거에 대해서 엄청 뼈저리게 아실 거예요. 처음에는 서울 중앙부에서 전세나 월세나 아니면 매매를 찾다가 없으니까 처음에는 마포구에서 찾다가 마포구 없으면 점점 더 외곽으로 빠져나가는 거죠. 서울이 아닌 뭐 여기 남양주나 아니면은 광주나 성남으로 계속 빠지는 거죠. 성남도 돈이 안 되면 계속 용인이나 이렇게 화성이나 이렇게 가는 거고, 동쪽도 마찬가지로 서울 중앙에 못 들어가면 계속 옆으로 빠지는 거죠. 이렇게 김포, 부천. 그래서 투자할 때도 마찬가지로 가격의 흐름이 중앙부에서 점점 외곽으로 빠진다고 하잖아요. 실거주 찾을 때 저도 마찬가지로 점점 외곽으로 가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해서 이제 만약에 없으면 이제 빌라 주택으로 가는 거죠. 빌라 주택은 그래도 어느 정도 있거든요. 이렇게 해서 보시면은 나는 만약에 뭐 매봉역에서 찾는다 그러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 클릭을 하게 되면 소장님 번호 있으니까 뭐 소장님한테 연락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찾으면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파트를 클릭을 했는데 매물이 하나도 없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냐. 첫 번째는 인터넷에, 인터넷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아파트 이름을 치는 거예요. 뭐뭐 땡땡 아파트. 예를 들어서 퍼스티지 월세를 칩니다. 친 다음에 이렇게 공인중개사 들어가서 분명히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가 네이버 부동산에 없었는데 이렇게 옛날 물건들이 인터넷에는 올라온 물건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대부분 시간이 조금 지났기 때문에 팔렸을 가능성도 높아요. 하지만 이 부동산에서는 이 반포 래미안 퍼스티지에 다른 매물을 들고 있을 가능성이 높겠죠. 어, 그리고 가격이 적당한 가격인지 아는 방법은 시세 실거래가를 보면 돼요. 첫 번째로 내가 찾는 아파트랑 비슷한 아파트가 뭐 승인 연수나 아니면 세대수, 위치가 비슷한 아파트들이 지금 얼마에 거래가 되고 있는지 호가가 얼마나 나오는지 비교를 하시면 돼요. 삼십사 평 기준으로 볼게요. 얘가 지금 뭐 육억에 구십, 일억에 이백삼십 하잖아요. 어, 송파그래 백팔십, 일억에 백팔십오 나오잖아요. 뭐 물론 뭐 브랜드나 위치나 그런 거에 따라서 조금 다르겠지만 이런 것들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 가격이랑 비교를 해보는 방법도 있고, 두 번째는 시세 실거래가에 들어가서 삼십오 평 기준으로 뭐 여러분들이 찾고 있다라고 하면 얘네들이 얼마에 거래됐는지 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아무거나 클릭을 해볼게요. 시세 실거래가에 들어가서 삼십사 평을 보고 있는데 지금 삼십사 평 기준으로 가장 낮은 게 일억에 이백구십이잖아요. 그래서 월세 들어가 보면 일억에 이백팔십으로 떴는데 얘는 일억에 이백구십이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전월세 가격 제가 경기도 쪽으로 찾아봤는데 그 세 달 동안에도 월세 가격이 계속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월세 실거래가를 참고로 하지만 이 가격보다는 대부분 비쌀 거다. 특히 서울 경기도 쪽은. 그거를 감안하고 보셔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laughs> 일억 이백팔십인데 일억 이백구십이면 뭐 적정한 가격이다. 뭐 이 정도면 괜찮다라고 하고 뭐 들어가시면 되죠. 그리고 사억에 백팔십 보시면은 제가 일억 오를 때마다 한 삼, 사십씩 뛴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얘를 일억에서 사억으로 치면 이, 삼, 사. 삼억이 올랐기 때문에 삼 곱하기 삼은 구십. 구십만 원은 빼야죠. 구십만 원을 빼면 얼마예요? 딱 백구십. 사억에 백구십이죠. 사억에 백팔십이 나왔으니까 어, 이것도 저 그냥 적정 가격이다. 이렇게 어, 판단을 해주시면 되죠. 그렇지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시세 실거래가랑은 그래도 몇 달 정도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어, 대부분 <laughs> 올라가 있을 확률이 굉장히 높다. 마지막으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물건을 한두 개만 보는 게 아니라 여러 물건을 보는 게 중요하긴 해요. 근데 이때 주의할 점은 내가 만약에 A 부동산, B 부동산, C 부동산에 전화해서 똑같은 아파트를 의뢰를 한다. 그러면 이 세 군데 부동산에서는 당연히 공동중개로 가지고 있는 물건을 다 소개를 해줄 거예요. 이 공동중개가 뭐냐면 이 물건도 종류가 있는데 공동중개하는 물건이랑 단독중개하는 물건이 있습니다. 이 공동중개를 하는 물건들은 여러 부동산에서 공동으로 가지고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수수료를 나눠요. 하지만 단독 중개로 가지고 있는 물건은 수수료를 나누지 않습니다. 단독 중개 물건을 네이버 부동산에 올리지 않는 분도 계세요. 네이버 부동산에 있는 물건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이 세 군데 부동산에 전화를 해서 이 부동산에서 집주인한테 다 연락을 한다 라고 하면 집주인 입장에서는 한 명이 아니라 세 명이 전화한 걸로 착각을 해서 사람들이 많이 의뢰를 하는 줄 알아요. 그렇게 되면 나중에 가격 협상도 힘들고 가격을 또 <laughs> 올리는 분도 계십니다. 저도 이번에 구하면서 중간에 가격을 올리시는 분을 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괜찮은 부동산 한 군데에서 공동물건까지 전부 다 정리해서 받고 나머지 부동산에서는 어, 네이버 부동산에 올라온 물건들은 다 봤는데 또 혹시 다른 물건 있으신지 추가로 물어보는 걸 저는 추천을 드려요. 이런 물건들을 하루에 날짜를 잡아서 한 번에 다 보고 결정을 하는 게 좋겠죠.
가계약금을 보낸 계좌번호를 받으면 여러분들은 진짜 마음에 들면 바로 입금하세요. 저는 이번에 약간 늦장 부리다가 괜찮은 물건 하나 놓친 적이 있거든요. 가계약금 넣기 전에 갑자기 월세를 올린다는 거예요. 그게 기분이 너무 나쁘잖아요. 이게 사실 부동산이라는 게 감정에 치우치지 말라고 하는데 그러기가 전 너무 힘들어서 그냥 파기를 했습니다. 파기를 하고 근데 결국에는 그것보다 더 좋은 물건을 찾아서 계약을 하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로 괜찮은 물건이다라고 한다면 계좌번호를 받으면 바로 그 자리에서 다른 말 하지 못하게 바로 어, 가계약금을 넣는 걸 <laughs> 권해드립니다. 아무튼 실거주 물건을 찾는 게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손품 발품 많이 파셔서 좋은 물건 얻으셔서 좋은 집에서 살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좋아요와 댓글 남겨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드립니다.